안녕하세요. 신쌤입니다. 오늘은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관련한 책 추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이라고 하면 이천이십이 년도에 발표된 새로운 교육과정인데요. 내년도, 즉 이천이십오 학년도 중학교 일 학년 그리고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부터 적용됩니다. 저는 사회교사니까요. 특별히 고등학교 통합사회 교육과정을 중심으로 살펴보고 책 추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새로 바뀌게 될 이공이이 교육과정 통합사회 내용과 지난 교육과정, 즉 이공일오 교육과정과 내용상에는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고등학교 학생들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 누가 뭐래도 고교학점제의 실시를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에게 느껴지는 가장 큰 변화는 수능 과목의 변화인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부터는 수능에서 선택 과목이 없어지고 통합사회와 통합과학을 보게 됩니다. 지금 현재 고등학교 학생들은요, 만약 이공계를 지망한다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내신에서 통합사회를 공부하고는 다시는 사회 관련한 과목을 공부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바뀌는 교육과정에서는 모두가 통합사회를 수능에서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 비해서 통합사회의 중요성이 좀 더 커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회라는 과목의 목표는 민주시민 양성인데요. 좀 추상적으로 느껴지지만 다른 과목에 비해서 국가나 사회 공동체가 요구하는 인재를 키워낸다 라는 데 조금 더 주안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공동체를 잘 유지하려면 어떤 학생들을 키워야 되겠어요? 저는 상식적인 사람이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상식적이고 교양이 있고 그리고 남을 좀 배려할 줄도 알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생각할 줄도 알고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사람을 키워낸다. 이렇게 그냥 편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면 의사가 되든 공학자가 되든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우리는 공동체의 한 일원으로서 살아가야 하니까요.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배우는 과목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실용적인 교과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통합사회의 경우 새로운 교육과정과 이전 교육과정의 내용이 유사합니다. 단 책이 두 권으로 나누어졌어요. 전에는 통합사회 한 권이었는데요. 이제는 통합사회 일과 통합사회 이 이렇게 학기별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통합사회 일을 먼저 살펴보고요. 다음 시간에 통합사회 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사 일의 첫 번째 단원은 통합적 관점이라는 단원입니다. 이 단원은 새로 생긴 단원인데요. 이 통합사회라는 과목의 성격을 좀 더 명백하게 보여주려고 만든 단원으로 보입니다. 사실 이전 교육과정에서는 이 이야기가 단독으로 있지 않았고요. 일 단원 안에 있는 하나의 중단원으로 있었는데 이거를 독립시켜가지고 좀 더 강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통합적 관점이라고 하는 단원에서는요. 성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간적, 공간적, 사회적, 윤리적 측면을 함께 고려하는 통합적 관점의 적용을 통해 인간, 사회, 환경의 특성 및 관련 문제를 잘 파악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는요, 시간적, 시간적 관점이라고 하면 역사학과 관련이 높을 거고요. 공간적 관점이라고 하면 지리학과 관련이 높을 겁니다. 사회적이라고 하면 일반 사회라고 부르는 과목인데요. 일반 사회라고 하면 제가 전공한 부분입니다. 정치, 경제, 사회문화, 법, 요 정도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윤리적 측면은 윤리, 철학을 포함한 윤리 과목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 가지 과목을 통합적으로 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실 지금 실질적으로 봤을 때요, 저는 고등학교 교사가 아니기 때문에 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아마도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본인의 주전공이 있으시니까 그 주전공과 관련한 단원을 맡아서 가르치셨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이제 수능에서 통합사회를 시험을 보게 되면요, 내신하고는 좀 다르잖아요. 교육과정에 맞춰서 문제를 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통합적 관점의 문제를 조금 더 강화해서 출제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것을 통합적으로 사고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사실 핵심일 것 같습니다. 결국 통합사회는 역사, 지리, 일반사회, 윤리 이렇게 네 가지의 교과군이 통합적으로 만들어진 과목인데요. 여기서 역사는 비중이 조금 낮은 편이에요. 역사를 주된 내용으로 하는 단원은 사실상 없습니다. 하지만 교육과정에는 이렇게 쓰여 있어요. 탐구 주제의 역사적 배경 조사하기가 굉장히 중요한 기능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적 배경을 밑에 깔고 있어야만 이해가 더 원활한 내용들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역사적 배경은 한국사도 있지만 사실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는 세계사적인 배경이 굉장히 이해하는 데 많이 필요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다양한 내용들을 통합적으로 알고 이해하고 또 분석하고 해결책을 찾아낼 수 있는 능력, 다양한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을 중시하는 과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내용 단원으로 들어가 보면요. 이 단원은 인간, 사회, 환경과 행복입니다. 이 단원의 핵심 키워드는 행복이에요. 사실 여러 가지가 다 함께 들어갈 수 있는 내용이긴 하지만 크게 봤을 때 윤리의 비중이 좀 큰 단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얘기하는 핵심 아이디어를 읽어보면요. 질 높은 정주 환경의 조성, 경제적 안정, 민주주의의 실현, 윤리적 실천은 행복한 삶을 위한 중요한 조건이다. 사실 교육과정에서 행복의 조건을 아예 이렇게 딱 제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지리적인 것, 그리고 일반 사회적인 것, 그리고 윤리적인 것, 이 모든 것들이 합쳐져서 행복을 만들어낸다라는 답을 사실상 제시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행복이라는 단어는 너무나 주관적인 내용이 많이 섞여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입니다. 행복이란 과연 무엇인가? 우리 학생들이 세계에서 가장 행복도가 낮은 학생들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교육과정에서 특히 중학교 도덕에서도 행복을 아주 중요하게 다루고 있거든요. 행복이란 무엇인가? 행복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할 것인가? 그리고 어떤 것이 진짜 행복인가? 나에게는 어떤 것이 가치가 있는가? 이런 것들을 통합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가치관과 관련된 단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단원과 관련한 책을 제가 몇 권을 좀 추천을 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 책은 제가 읽으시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기는 해요. 두껍기도 하고요. 아리스토텔레스의 니코마코스 윤리학입니다. 행복을 다룰 때는 아리스토텔레스를 빼고는 절대로 이야기를 할 수 없습니다. 윤리학에서는요, 이 아리스토텔레스의 행복론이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거든요. 행복이란 무엇인가? 이걸 아리스토텔레스가 정말 진지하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 니코마코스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아들입니다. 아들에게 하는 편지 같은 거예요. 내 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쓴 편지다. 이렇게 생각하면 좀 덜 딱딱하게 여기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학생들한테 이걸 읽으라고 말하는 건 좀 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사실 앞부분만 읽어도 대충 어떤 내용일지는 좀 알 수가 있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꼭 이렇게 완역본을 읽지 않아도 아리스토텔레스와 관련한 행복에 대한 책들이 좀 많으니까요. 그런 걸 읽으면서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을 어떻게 생각했는지, 그리고 나는 그 행복론에 동의하는지 아니면 반대하는지, 나만의 행복론은 무엇인지를 좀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책은 중학교 학생들도 굉장히 많이 읽는 책이고요. 도덕 시간에 읽는 걸 많이 봤어요. 꾸빼씨의 행복 여행입니다. 이 꾸빼씨가 행복이란 무엇인가를 찾아다니는 뭐 그런 이야기인데요. 아주 쉽게 읽을 수 있고 또 읽으면서 행복 자체에 대해서 나에게 좀 대입하면서 깊은 생각을 할 수 있는 책이에요. 아리스토텔레스가 너무 딱딱하고 어렵게 느껴진다면 이런 책을 읽으면서 행복에 대한 나만의 생각을 정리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책은 전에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 책인데요. 서은국 교수님의 행복의 기원입니다. 이 책은 철학책이 아니라 과학책에 훨씬 더 가깝습니다. 행복이라는 걸 보통 우리가 되게 막연하게 구름 위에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과학적으로 보는 행복, 그리고 심리학으로 보는 행복, 뇌과학으로 보는 행복, 이렇게 하면 행복에 대해서 조금 더 명확한 정리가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행복이 무엇인가, 행복이란 무엇인가를 생각할 때 이런 과학책을 읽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 또 소개하고 싶은 책이요. 요것도 역시 제가 소개한 적이 있는 책입니다. 너무 유명한 책이고요. 빅터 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에서 정말 극한의 상황에 있었던 분이 이 삶의 의지를 찾아 나섰던, 찾아 나갔던 그런 이야기입니다. 뭐 이 책을 인생책으로 꼽는 분들도 너무 많으시고요. 저도 사실 너무나 감동적으로 좋게 읽었습니다. 행복이 무엇인가를 생각했을 때 좀 더 극한까지 내려가 보는, 그리고 좀 더 깊이 있게 나의 삶을 전체적으로 조망해 볼 수 있는 책으로 이 행복 단원에서 읽어보면 좋은 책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삼 단원입니다. 자연환경과 인간. 자연환경과 인간 단원은 자연지리가 중심이 되는 그런 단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연환경, 자연관, 그리고 지금 최근의 교육과정에서는 생태나 환경 문제가 굉장히 부각이 되고 있어요. 이 부분에서의 핵심 아이디어를 읽어드릴게요. 자연환경과 인간환경의 유기적 관계를 고려하는 생태 시민의 태도가 자연과 인간의 공존을 가능하게 한다.
인간과 자연의 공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 단원에서는 지리에서 기후 그리고 지형에 대한 내용도 들어있고요. 또 그 안에서 인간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자연 속에서 생태적인 생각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지리학과 그리고 플러스 윤리도 또 그리고 일반 사회 내용도 섞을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 기후와 지형을 이미 배우는데요. 고등학교 지리 부분에서도 사실 그 내용 이상으로 깊이 들어가지는 않아요. 그래서 지리적인 지식보다는 좀 생태적인 관점이나 좀 철학적인 우리의 여러 가지 기후 환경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단원으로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 삼 단원에서는 어떤 책을 좀 읽으면 좋을 것 같냐면요. 역시 과학책에서 제가 소개한 적이 있는데 가이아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사실 과학책이고요. 만만하고 쉬운 책은 아니에요. 하지만 요 단원에 딱 맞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과학 고전인데요. 이거는 지구를 살아있는 생명체로 보고 있는, 그러니까 완전 철학적 관점이 좀 생태주의 뭐 이런 쪽과 관련이 있어요. 이번 교육과정에서 생태 그리고 환경을 굉장히 중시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과학책과 함께 연계해서 읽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저의 이런 생각을, 관점을 바꾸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요 단원에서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뭐 너무 많이 <laughs> 아시는 책이고 침묵의 봄입니다. 사실 너무 유명한 책이라서 좀 특별할 게 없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이 생태주의나 환경 그리고 자연과 인간의 공존을 이야기할 때 그래도 이 책을 빼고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완전 고전인 책인데요. 가이아도 그렇고 이 책도 그렇고 뭐 누구나 알고 있는 책이긴 하지만 사실 생태나 우리 환경 이야기를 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책이기도 합니다. 이 책은 제가 또 소개한 적이 있는 엔트로피입니다. 이 책은 과학책이라기보다는 저는 환경 생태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이 엔트로피를 너무 많이 만드는 세상에 살고 있는데 이 우리의 문화 자체를 바꿔야 한다. 저엔트로피 세상을 만들어야 한다. 요걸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의 이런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정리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됐던 책이고요. 생각보다 별로 어렵지 않아요. 과학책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엔트로피 개념을 어, 조금 자기 마음대로 정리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사실 이런 환경 생태론적 관점에서 읽어보면 좋을 만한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읽어본 책은 아니고 읽어봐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책이고 wishlist에 있는 책인데요. 빌 게이츠 기후 재앙을 대하는 법이라는 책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빌 게이츠가 환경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빌 게이츠는 또 사 차 산업혁명의 선두주자이기도 합니다.
특히 공학을 꿈꾸는 친구들, 이공계 쪽 친구들이 이렇게 빌 게이츠 같은 사람이 기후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자신의 태도를 견지하고 있는지를 함께 살펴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는 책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빌 게이츠가 워낙에 책을 많이 읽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렇게 생태 환경 문제를 어떻게 서술했는지 좀 읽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조지욱 선생님의 문학 속의 지리 이야기, 이 책도 저의 wishlist인데요. 아직은 읽지 못했어요. 근데 굉장히 좋았던 게 이 문학 작품 속에서 지리 이야기를 끄집어내고 있는 그런 책이거든요. 그래서 국어 교과와도 연계가 될 수 있고 조금 적용할 수 있는 이 지리 이야기를 문학 속에서 적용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참 멋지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단원에서 함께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단원입니다. 문화와 다양성. 이 단원은 지리, 일반사회, 윤리 모든 과목이 섞여 있는 그런 단원입니다. 일단 지리 분야에서는 세계의 다양한 문화권에 대한 지식이 필요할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문화를 우리가 바라볼 때 어떤 관점으로 나와는 다른 문화를 바라볼 것인가, 상대주의적인 관점을 어떻게 견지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또 우리 사회가 다문화 사회가 되어가고 있고 점차 이 다문화 문제를 중요한 화두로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이제 다문화 사회는 피할 수 없는 어젠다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더 읽어보면 좋은 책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이 문화 부분의 책 같은 경우에는요, 너무 다양한 책들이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문학 작품도 사실은 읽으면 그 지역의 문화를 좀 알 수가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책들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의 핵심 아이디어 먼저 읽어볼게요. 다양성 존중의 태도는 서로 다른 문화권과 다문화 사회의 특성을 이해하는 바탕이 된다. 일단 이렇게 다양한 문화를 얘기할 때 제가 가장 먼저 떠오른 책은 바로 이 책이었어요. 그러니까 오래된 미래입니다. 역시 좀 오래된 책이기는 해요. 제가 이렇게 다양한 문화권에 대한 생각을 할 때 저의 생각을 처음 정립하는데, 그리고 약간 충격을 받게 해줬던 책입니다. 우리가 보통 서구 문화에 너무나 익숙하고 이 서구 문화가 정답이라고만 생각하고 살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요. 하지만 그 외에도 다양한 문화의 사람들이 다양성을 유지하면서 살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이 다양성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이 책은 처음 소개해드리는 것 같습니다. 이 책은 이영민 교수님의 지리학자의 열대 입문여행, 열대지방에 대한 책인데요. 어, 제가 굉장히 낯설더라고요. 열대지방에 대해서 이렇게 큰 관심을 가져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열대지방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마치 보물처럼 풀어놓고 계신 애정과 사랑이 물씬 느껴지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은 또 다른 세계의 문화에 대한 이야기라서 이 책도 요 단원에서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책은 역사책인데요. 제가 소개한 적이 있는 책입니다. 아랍인의 눈으로 본 십자군 전쟁. 제가 이 책을 처음 읽었을 때 좀 충격을 받았었어요. 제가 읽었던 모든 역사책은 전부 다 서구 사회, 유럽인의 눈으로 본 관점에서 쓰여진 책이었는데 이 책은 아랍인의 눈으로 본, 똑같은 사건을 아랍인의 눈으로 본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이야기도 될 수 있다라는 걸 좀 충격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문화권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우리에게 좀 낯선 지역 이야기를 읽어보는 거 좋을 것 같거든요. 우리에게 참 멀게 느껴지는 곳이 아까 봤던 열대지방도 참 멀게 느껴지지만 이 아랍, 이슬람 사회가 우리에게는 정말 낯선 곳이잖아요. 그래서 역사적인 배경을 바탕으로 해서 이분들의 시각을 보는 것도 좀 재미있는 흥미로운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책은 제가 어릴 때 정말 좋아했던 책인데 류시화 시인의 나는 왜 너가 아니고 나인가, 인디언의 방식으로 세상을 사는 법, 인디언들의 이야기가 들어있는데요. 어, 저는 이게 정말 그렇게 좋았어요. 제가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방식으로 자연을 바라본다든지 굉장히 또 생태적인 환경 친화적인 느낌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인디언들의 이야기를 읽으면 참 동양 철학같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좀 낯선 다른 사람들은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좀 느낄 수 있고 되게 감동적인 시적인 이야기처럼 읽혀요. 그래서 이거 너무 두꺼우니까 다 읽지 않으셔도 조금만 앞에만 조금 보셔도 감동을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또 추천을 드립니다. 어, 문화 부분에서 고전과 같은 책입니다. 마빈 해리스예요. 너무 오래된 책이기는 해요. 근데 그래도 마빈 해리스를 보여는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제가 대학교 때 이렇게 다양한 문화, 인류학에 꽂혔었거든요. 제가 그때 잠깐 아, 인류학자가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 적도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문화 상대주의적인 관점을 견지할 수 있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되게 여러 가지 시리즈가 있는데 특히 이런 다양한 문화나 인류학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한 권 정도 마빈 해리스의 책을 읽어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제가 최근에 읽은 역사책입니다. 이거는 이주하는 인류라는 책인데요. 어, 우리 이 전 세계의 역사를 우리가 너무 그동안 정주민의 입장에서만 봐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이주민 하면 유목민? 지금 유목민이 사실 별로 남아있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나 소수처럼 느껴지는데 사실 우리 인류의 모든 역사는 이주의 역사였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읽고 있으면 그렇게 특별한 내용은 아니에요. 다 아는 내용이긴 합니다. 결국 우리는 모두 아프리카에서 왔잖아요.
하지만 그 과정을 거치면서 역사적인 과정을 살펴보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이주를 하고 어떻게 이동을 했는지, 그러면서 각자 어떻게 다른 문화를 만들면서 살아왔는지를 좀 알아볼 수 있는 책입니다. 좀 여러 가지 사실들이 나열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조금 지루할 수 있지만 좀 새로운 방식으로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책이라서 또 함께 추천을 드립니다. 통사 일 권의 마지막 단원은 생활 공간과 사회입니다. 인문지리가 주된 주제로 들어있고요. 핵심 아이디어를 읽어보면 생활 공간과 생활 양식의 변화로 나타난 문제를 해결하려는 시민의 실천을 통해 지역사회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 어, 요거는 인문지리의 일반 사회가 좀 섞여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특히 산업화나 도시화, 그리고 교통통신의 발달이라던가 우리 지역사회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도시화나 또 정보화와 같은 변화에 대한 이슈가 좀 큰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 주제에 대해서는요, 전에 소개한 적이 있는 유현준 교수님의 도시는 무엇으로 사는가, 그리고 제가 아직 읽지는 않았는데 공간의 미래, 그러니까 유현준 교수님이 책을 꾸준히 내고 계신데요. 제가 이분의 책을 읽을 때는 건축학자, 사실 이공계 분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다양한 탄탄한 인문학적 소양 위에서 글을 쓰고 계세요. 그래서 유현준 교수님의 책을 읽으면 이 공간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통합적인 시각을 갖게 해주는 그런 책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요 단원에 정말 딱 맞는 책이 요 책, 그리고 공간의 미래, 요런 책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최근에 도서관에서 우연히 보고 재밌겠는데 싶어가지고 빌려 읽은 책이 있었는데요. 도시의 승리라는 책입니다. 이렇게 유명한 책인지 모르고 읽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굉장히 유명한 책이었습니다. 이 도시의 승리라는 책은 제목에서 바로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도시화를 굉장히 찬양하는 그런 책입니다. 우리 인류 문명이 어떻게 발전했는가를 역사적으로 살펴보면 사실 도시에서 시작됐다는 거예요. 인구 밀도가 높다라는 걸 우리가 사실 별로 긍정적으로 보지 않는 경향이 있는데, 인구 밀도가 높으면 많은 사람들이 모이면 지적 폭발이 일어나고 거기서 혁신이 일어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좀 읽다 보면 어? 정말 그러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또 도시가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으면 그럼 오히려 환경을 덜 오염시킬 수 있다라는 주장을 합니다. 어? 이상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또 일견 일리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읽으면서 와, 이런 관점으로 볼 수도 있구나라는 게 정말 흥미롭고 너무나 재밌었어요. 사실 우리나라 도시에 대해서 정책을 세우는 분들은 이 교수님의 도시의 승리에 영향을 많이 받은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서울공화국이라고 불릴 정도로 서울이 좀 비대한 그런 편인데, 사실 이 책에 따르면 이렇게 커다란 메갈로폴리스가 나쁜 것만은 아니다, 뭐 이렇게 주장을 사실 합니다. 찬성하는 분들도 계시고 반대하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상당히 논쟁적인 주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책이어가지고 한번 읽어보시면 어떨까, 되게 재미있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반대에 있는 책으로요, 요건 제가 아직 읽지 않은 책인데 읽어봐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책입니다. 도시는 왜 불평등한가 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젠트리피케이션에 대한 주제를 좀 담고 있어요. 사실 우리 공간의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이 젠트리피케이션은 사실 너무나 오래된 문제이기도 하고 해결 방안이 딱히 없다라고 생각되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성수동이라던가 가로수길이 떠오르는데요. 원래는 집값이 그렇게 비싼 곳이 아니었는데 핫플이 되면서 지대가 너무나 높아지고 원주민들이 쫓겨나는 그런 상황을 말합니다. 역사적으로도 너무나 오래된 문제고요. 뭐 사실 프랑스 파리의 몽마르트 언덕 다 그런 곳들입니다. 이 젠트리피케이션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깊게 다루고 이 해결 방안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그런 책이라서요. 이 공간의 변화, 도시의 문제 또는 도시의 변화 이런 것과 관련해서 읽어보면 좋은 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책은요, 제가 소개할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이 책은 좀 너무 두꺼워가지고 정말 관심 있는 분이 아니면 제가 추천하기가 쉽지는 않은 책입니다. 이 책은 메트로폴리스라고 하는 게 대작인데요. 역사책입니다. 전 세계 역사를 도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사실 되게 재밌고 책 자체도 참 아름답죠. 너무나 읽고 나면 뿌듯한 책이기는 한데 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세계사를 바라보고 있는 책이에요. 특히 뭐 도시공학이라던가 도시와 관련해서 좀 특별히 관심 있는 분이라면, 그리고 역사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함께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 통합사회 일 권의 내용과 관련 책들을 소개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통합사회 이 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권에는 정치, 경제, 법, 국제문제, 미래 이슈까지 다음 시간에는 이런 이야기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합사회 이 권에는 일반사회 비중이 조금 큰 것 같은데요. 제가 전공이 일반사회 쪽이라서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신나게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